주변을 너무 의식하지 마세요. 단순한 사람이 성공하는 법이다. 생각이 많은 사람의 눈에는 단순한 사람이 자칫 생각이 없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어려움에 봉착했을 때 거기에 불필요하게 오래 머물거나 그 시간을 붙들고 고민하며 삶을 허비하지 않는 것이다. 한자리를 지키는 사람이 보면 단순한 사람이 이것저것 시도하는 모습이 방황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이 길이 아닌가 싶으면 저 길로 가보고 여기가 아닌가 싶으면 다른 곳으로 가보며 망설이지 않고 계속해서 자기의 길을 찾아가는 것이다. 정윤저. 마음의 자유 중.